그러니까 하는 데까지 합시다, 여러분. 하는 데까지 최선을 다합시다. 자, 여러분 일 번 A는 같이 풀어봅시다. 자, 아, A는 너무 쉬워 보인다. H를 같이 풀어봅시다. H. H. H 봅시다. H. H의 온도를 봅시다. 온도는 십오 도씨네. 십오 도씨. 온도. 그 다음에 용질의 양, 용질. 용질은 왼쪽 용질이지? 그래서 십사 점 칠, 십사 점 칠 그램. 그 다음에 용매, 용매는 얼마로 가정한다 했어? 백 그램으로 가정한대. 백 그램. 그 다음에 H 상태에서 용액, 용액이면 용질이랑 용매를 더해야겠지? 그래서 용액은 백십사 점 칠이야. 자, 이렇게 있어. 자, 그리고 포화 용액을 만들었을 때 최대 H 온도에서, H 온도에서 십오 도씨에서는 포화를 만들려면, 어, 여기서 포화지. 그래서 질량을 봐보자. 질량이 얼마 나와? 봐보자. 질량 얼마 나와? 십 점 육 그램. 그래서 H 포화 용액을 만들었을 때 최대 용질은 십 점 육 그램. H 상태에서 석출이 시작될 때의 온도, 석출이면 냉각해야 되잖아. 그러면 저기 멀리서 냉각해야 돼. 그러면 냉각해가지고 그래프 여기서부터 만나지. 여기서부터 그러면 석출이 일어나. 몇 도씨 그러면? 석, 맞았어. 석출 온도는 이십 도씨. 자, 석출 가능한 양. 석출 가능한 양은 어떻게 한다 했어? 이거 봐보자. 이 온도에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안 녹지? 근데 이만큼을 더 넣었으니까 얼마 석출돼? 사 점 일 그램. 잘해서 사 점 일 그램. 이거는 십사 점 칠 그램 빼기 십 점 육 그램. 사 점 일 그램 석출되고, 석출량. 그 다음 용해도를 구해봐라. 용해도는 용액분의 용액분의 용질 곱하기 백. 그래서 용액이 얼마인가? 백십사 점 칠 분의 용질은 얼마인가? 십사 점 칠 곱하기 백 퍼센트. 음, 자, H는 현재 이걸 만나면 포화, 위에 있으면 과포화, 밑에 있으면 불포화. 그래서 위 상태는 지금 과포화 상태.
친구 잘했어. 푸느라 고생했어, 친구. 친구 열심히 풀어왔는데. 친구는 혹시 물어볼 거 있냐?
어, 그 농도랑 석출 때 주는
어, 그거. 자, 지금 어 지금 농도하고 석출 시작 온도를 지금 모르겠대. 자, 그러면 어 그러면 우선 누구를 해볼까? I를 해보자. I. I의 어, 농도랑 자, 정리를 한번 해볼까? 지금 우리가 A랑 H랑 I랑 G랑 C가 있잖아. 그래서 지금 누구 했냐면 H 했으니까 H만 빼고 농도, 석출 시작 온도, I의 농도, 석출 시작 온도, G 이렇게 구해보자. 알았지? 자, 그러면 그래프를 완성해야겠어. 자, 완성하자. 그래프. 여기가 H, F, 그리고 B, 그리고 A, I, F, B, G. 뭐야? 어, 이상하다. 조금 이상한데. 얘들아, 혹시 전지적 독자 시점 보신 분 봤어? 영화 나온 거 봤냐?
그거 아직 못했어요.
아, 그래? 봐라, 재밌어. 내가 보고 왔어, 얘들아. 나는 개인적으로 완전 재밌게 보고 왔어.
책으로 먼저 봤죠.
난 웹, 웹툰으로도 봤어. 나는 나쁘지 않았는데 다른 사람들 욕하더라고. 나는 좀. 아, 그리고 코리 뭐냐? 케이팝 헌터스 본 사람. 그래? 나 솔직히 재밌게 봤어.
네,
난 재밌었어. 완전 재밌었어. 난 개인적으로. 오, 미안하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인가? 그거 진짜 완전 재밌게 봤거든. 그것도 강추한다, 얘들아. 강추. 좀 유치하긴 하지 마. 나도 이럴 줄 몰랐거든. <laughs> 이럴 줄 몰랐는데 그 나 그 나 전지적 독자 시점 나 그 웹툰으로도 많이 봤었거든. 근데 뒤에 너무 내용이 좀 산으로 가잖아. 너무 어거져가지고 뒤에서부터 좀 안 본 지 좀 됐는데 영화 나는 제 개인적으로 그 좀 구현하기 쉽지 않았을 것 같거든. 잘 구현한 것 같아. 추천해. 오케이, 추천. 자, 그러면 이제 봅시다. 근데 그 독자들이 다 욕해놔더라고. <laughs> 개인적으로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오히려 나는 그 웹툰 안 본 사람한테 추천해, 그 영화. 웹툰 안 본 사람은 그 진짜 재밌게 볼 것 같아, 영화. 그 저기 여자쌤하고 같이 보러 갔었는데 여자쌤은 영화 그 외투를 몰라. 어, 재밌게 보셨어. 음. 오히려. 자, 그러면 이제 A부터 해봅시다. A. 자, 보면 A에 우리가 농도를 구하려면 먼저 A의 용질을 알아야 돼. A 용질, 용질은 얼마야? 십사 점 칠, 십사 점 칠 그램. 용매는 백 그램. 그러면 용액은 두 개 더 해야 되지. 백십사 점 칠 그램. 그러면 농도는 용액분의 백십사 점 칠 분의 용질 십사 점 칠 곱하기 백 퍼센트. 알았죠? 자, 석출 시작 온도. 석출 시작 온도면 A를 석출 시작하려면 저기서부터 석출을 하니까 그러면 냉각을 해야겠지. 냉각을 여기서 다 했지. 여기서 다 했으니까 몇 도씨? 어, 석출 시작 온도는 몇 도씨? 이십 도씨. 됐징? 됐징? 자, 그 다음 I. I를 가보자. I. 얘들아, 좀 규칙성 찾은 사람 혹시? 여기서 저기 누구냐? H랑 A가 달라 보이지만 규칙성이 보이지요? 이거랑 이거 같지? 용매는 어차피 조건이 같은 거니까. 그래서 농도가 어때 지금 서로? 농도가 지금 이 친구 농도도 백십사 점 칠 분의 십사 점 칠 곱하기 백 퍼센트지, 그지? 농도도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보니까 석출 시작 온도가 어때? 똑같네. 그지? 그러면 어? I까지 한번 해보자. I까지. I까지 해보면 용질이 얼마 나오냐? 용질이 똑같이 십사 점 칠 나오고, 용매는 백 그램 나오고, 용액은 백십사 점 칠 그램 나오고, 어? 뭐야? 농도는 백십사 점 칠 분의 십사 점 칠 곱하기 백 퍼센트. 이렇게 됐지? 그렇지? 오, 얘도 똑같네. 자, 석출 시작 온도. 석출 시작 온도가 석출하려면 냉각해야 돼. 그러면 저기서부터 냉각해가지고 띵! 이때부터 석출 시작하지. 그때 몇 도씨야? 이십 도씨. 맞죠? 이십 도씨.
됐죠? 뒤에 다 붙어있다. 맞지? 뒤에 다 맞죠? 자, 됐죠? 자, 그러면 이번에 누구 하면 될까? G 하자, G. 어, 자, 그러면 봐봐. 지금 용질의 양이 같으면은, 용질의 양이 같으면 석출 시작 온도가 지금 어때? 같다. 자, 외워놓자. 용질의 양이 같으면 석출 시작 온도가 같다. 그 다음에 G를 한번 해봅시다. G. G는 용질이 얼마 나온가? 십 점 육 그램, 용매는 백 그램, 용액은 백십 점 육 그램, 농도는 백십 점 육 그램, 네, 십 점 육 그램 곱하기 백 퍼센트. 맞지요? 그럼, 그러면 어, 석출 시작 온도 이거 계산 안 할게. 이거 그치? 영, 십 점 얼마, 얼마 나올 건데 석출 시작 온도. 그러면 얘를 냉각을 해보자. 여-, 여기서 맞지? 그러면 그게 몇 도씨야? 십오 도씨. 응. 맞지? 됐지? 그럼 C를 해보자. 용질. C 용질 얼마 나오지? C 용질이 오 점 사 그램. 오 점 사 그램. 용매 백 그램, 용액 백오 점 사 그램, 농도 백오 점 사 분의 오 점 사 곱하기 백. 석출 시작 온도는 석출 시작 온도는 석출 시작 온도는 C를 냉각을 해보자. 저, 그러니까, 그러니까 석출은 냉각을 저기서부터 하는 거야. 냉각을 했을 때, 어? 여기서 곡선 만나지. 몇 도씨야? 여기가? 십 도씨? 도시다. 됐지요. 고생하셨습니다. 나머지는 여러분이 집에서 채워보세요.
방학, 방학하니까 공부 좀 덜 하는 것 같아. 언제까지 놀 거야? 방학 끝날 때까지만 놀 거야? 마지막 휴식이잖아. 아니, 아니구나. 이 학년이구나. 아직 남았구나, 시간이. 그래, 아직 시간 남았네. 음. 어우, 빡셉니다. 빡세요, 진짜. 음. 빡세, 빡세. 너무 더워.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그치? 언제 시원해지냐? 지금 극대기란 말이야. 태양 활동이 가장 활발할 때야. 육 년 뒤에 시원해지는 거야. 육 년 뒤에 시원해져. 육 년 뒤. 육 년 동안은 덥대, 얘들아. 아.
매일 더워.
어. 그 태양 활동이 육 년 동안은 더 활발하대.
겨울도 더워요.
그러면 온난화랑 겹쳐버려가지고 더 더워. 막 사십오 도 찍는 거 아니야? 사십오 도. 진짜.
한시경도 사십이 도, 사십이, 그리고
뭐라, 뭐라고? 어디가 사십이 도? 광주?
사십이 차 안에서 더,
아, 차 안에서. 왜냐면 그 아스팔트가 사 도씨 높아.
아.
아마 그때 삼십팔 도였을 거야. 나 언제인지 알아. 나 진짜 나 미친 줄 알았어. 사십이 도 나도 느껴봤단 말이야. 아, 이건 아니었어. 진짜 이건 예의가 아니었어. 진짜 도저히. 큰일 났죠, 여러분. 여, 여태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 감기 같은 거 걸리면 진짜 치명적이야. 왜냐, 밖에가 사십이 도니까 이때 돌아다니는 바이러스는 사십이 도를 버틴단 말이야. 원래 바이러스는 삼십팔 도를 못 버티거든. 알았지? 그럼 사십이 도를 버티는 바이러스면은 사람은 그 바이러스랑 싸우려면 사십사 도 정도 올라가야 돼. 그러면 죽어요. 그래서 지금 여름에 감기 걸리면 여러분 재수 없으면 죽을 수도 있어. 알았지? 지금 크게, 그게 큰 문제야, 내가 볼 때. 감기가 원래 버티는 온도가 삼십팔 도씨에서 사십 도씨인데 지금 아스팔트 막 사십이 도 나가는데 이때 버티는 감기를 내가 걸려봐. 그러면 사십삼 도씨에서 사십사 도씨 이렇게 가야 되는, 되는데 이러면 우리 사망이야, 사망. 우리 사십 도씨에 근접하면 사망이거든. 그래서 아마 여기 큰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 지금 내가 봤을 때. 감기. 그렇지? 감기 바이러스가 이 온도에 적응하면 어떻게 하냐. 그렇죠? 그래서 인류가 아마 이것 때문에 사-, 멸종할 거라고 하는 과학자들이 많아. 이거. 이 고온에 적응한 바이러스에 감염됐을 때 우리가. 우리가 그 체온이 올라가는 게 피카츄 알지? 피카츄처럼 이렇게 피카츄 해가지고 온도를 올린단 말이야. 그래서 바이러스를 잡는 건데 근데 그렇게 해도 바이러스가 안 죽으면 어떡해. 이게 큰 문제예요. 큰일이네. 자, 여러분 백칠십일 쪽 숙제였나? 효진아, 숙제였어? 백칠십일 쪽? 혹시 한 사람 손! 오, 친구 성실하네? 친구 했어? 야, 너 왜 그래? 너 오늘 그래 방학 때까지는 채점 해보세요. 지금 채점 해보시고. 친구 빨리 풀어봐. 끊지 말고 빨리 풀어봐.
제가 없어요.
답지 없어? 여기 답지. 음, 잘했어요. 벌써 다 풀었어? 빨리 풀어봐. 야, 너 왜 시험 끝나고 공부 안 하려고 그래?
시험 때 열심히 해야지.
그래? 그건 맞는 말이야. 조금만 쉬어, 알았지? 한 주만 더 쉬어. 같이 틀린 건 같이 풀어보게. 응, 칠, 팔 번. 응.
저거 용질은 이백이에요.
응. 어? 아, 용매가 이백이지. 이게, 이게, 이게 용질이지.
이게 용질이지.
이게. 응, 물이 용매지. 응. 다 했어. 십 번, 자, 칠, 팔, 십 풀자. 칠, 팔, 십. 음, 칠 번부터 풀어봅시다. 칠 번. 용해도. 음, 자, 칠 번. 칠 번에 일 번. 용해도는 물질의 특성입니다. 알았죠? 음, 알아두시고. 중요한 거예요. 이 번. 음, 기체의 용해도는 온도가 높으면 작아지죠. 그죠? 틀렸죠? 삼 번. 음, 기체의 용해도는 압력이 높으면 커지죠? 그죠? 맞았고. 사 번. 음, 불포화 상태의 용액은 용질을 더 녹일 수 있죠. 그죠? 어? 틀렸네. 자, 팔 번 풀어봅시다. 팔 번. 자, A부터 C는 포화, 불포화, 과포화를 구분해봐라. 그래프 딱 보니까 이렇게 있고, 자, 일 번부터 풀어봅시다. 자, A부터 C. A는 뭐야? A는 여기 안에 있으니까 A는 과포화. B는 여기 있으니까 불포화. C는 포화. 자, 이 번으로 가봅시다. 용액 C 백사십 그램을 <clears throat> 사십 도씨로 냉각을 해봅시다. 자, C 지금, 지금 백사십이니까 용질이 사십이 있고 용매가 백 그램 있대. 그래야지 용액이 백사십이 나오지. 자, 이제 냉각을 할 건데 얼마로 냉각할 거냐면 사십 도씨로 냉각을 하면 용매는 안 바뀌어. 근데 용질도 당연히 안 바뀌는데 문제가 생기는 게 용질이 녹는 거랑 못 녹는 게 있어. 녹는 게 얼마냐? 사십 도씨에서는 여기까지밖에 못 녹는데 여기가 지금 사십 도씨에서는 아, 여기가 여기 미안하다. 여기가 뭐야? 사십 도씨로 냉각한대. 어, 사십 도씨면 사십 도씨가 그래프를 잘못 그렸어. 미안하다. 이게 이십 그램이다. 그래서 사십 도씨에서는 녹는 용질이 이십 그램 있으니까 석출 용질은 이십이다. 알았죠? 자, 그래서 이 번의 답은 석출 용질은 이십 그램이다. 됐고. 음, 자, 디귿으로 가보자. 용액 B는, B는 사십 도씨로 냉각하면, 봐봐. 용액 B를 사십 도씨로 냉각하면 여기에 닿지? 이 선에 닿았으니까 그러면 포화용액으로 바뀌죠. 그죠? 포화용액으로 바뀝니다. 삼 번 포화용액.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지만 숙제 내줬는데 못하겠으면 이 친구처럼 안 해도 돼요. <laughs> 알았죠? 안 해도 돼요. 부담 갖지 마시고. 뭐 살다 보면 숙제 안 하는 날도 있지. 그지? 근데 베껴오면 안 돼. 베끼가 너무 쉬워. 첫 번째, 해답지가 인터넷에 있습니다. 두 번째, 지피티가 풀어줘요. 세 번째, 콴다가 풀어줘요. 솔직히 말해서 베껴오면 어떻게든 베껴올 수 있어요. 맞죠? 그러면 차라리 그 시간에 쉬세요. 안 해도 너무 안 하니까. 나는 그래. 여자쌤은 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잖아. 솔직히 베껴도 아무도 몰라. 지섭이 솔직히 다 베껴서도 나 모를걸? 어떻게 알아? 그렇지? 다 풀어놓고 한두 개만 틀리면 되잖아. 그럼 뭔가 푼 거 같잖아. 그죠? 그럴 거면은 쉬세요 그냥. 왜냐면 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냐면 이거 여러분 풀어놓잖아. 그러면 시험 볼 때도 내가 이거 다 푼 줄 알아. 무슨 말인지 알았지? 이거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다 풀어놓고 다 맞으면 왠지 이거 다, 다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여기 파트를 공부를 안 한단 말이야. 근데 시험 기간이라도 내가 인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여기가 비어있을 거 아니야. 시험을 안 해, 안 풀어왔으면은. 그러면 시험 기간 때, 시험 기간 때 풀면 되거든. 무슨 말인지 알았죠? 자, 그래서 그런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십 번. 아, 그래서 뭐 집에 가서 설마 우리 학원 선생님이 공부 숙제하지 말래 이런 뜻은 아니에요. 알았죠? <laughs> 그런 뜻은 아니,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 그런 뜻은 아니고 할 사람 하시고 못한다 못 하셨을 때는 베껴 좀 합시다. 숙제 안 해도 뭘, 뭐라고 안 하니까. 자, 십 번만 풀고 가자. 십 번만. <clears throat> 이십 도씨. 이거 영 도씨라고 적어줘. 얼음에다가 영 도씨, 팔십 도씨. <clears throat> 기포가 많이 발생하는 건, 자, 일 번 기포는 얼음이 가장 조금 발생하고 이십 도씨, 그 다음에 팔십 도씨가 가장 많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용해도가 커지려면, 그러면 용해도는 기포가 적게 발생한 게 커야 돼서 얼음이 커요. 그죠? 그래서 용해도가 크려면 온도가 낮아야 된다. 끝입니다, 여러분. 퇴근합시다.